뭔가 뜬 거 같은데? 느낌이? 나온다, 나온다. 곧 나온다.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왔잖아. 봐봐, 나왔잖아. 나왔잖아. 어? 야, 형이야. 형이야. <laughs> 자. <laughs> 야, 형이야, 형. 야, 이게 형이야. 형이야. 자연산 랩이 또 지렸다. 야, 이씨, 배 부러진다, 임마. 부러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<laughs> 마가를 100개. 오, 뭐야, 뭐야. 뭐야. 아, 물을 안 오는데? 호텔 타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와, 야, 겨울인데? 이거 모든 사람한테 다 이렇게 보여? 여기 월드에 있는 사람들? 등불? 나 비켜봐, 비켜봐. 얘들아, 비켜봐. 문 열리는 거 좀 보자. 아, 뭐야. 반쯤 열리네, 그냥? 원래 이거 맞아? 버그 걸린 거 아니야? 떨어져? 사람이 없는데? 아, 신전해. 오케이. 뭐 또. 야, 아이언맨 뭔데? <laughs> 아, 뭐야. 나 아직 보고 있는데 왜? Your complete final trailer. 오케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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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Complete final trailer. 오케이. 하고 점프? 대시 점프? 아, 이런 식으로. 내가 개 잘하는데? 뭐지? <laughs> 나 재능 있을지도. 와, 개쩐다. <laughs> 자, 이쪽으로 구멍을 들어가서, 자, 아, 파일럿 헬멧, 파일럿 헬멧, 아, 파일럿 헬멧, 파일럿 헬멧. 까먹을 뻔했네. 파일럿 헬멧 끼고. 오케이, 오케이. 간다, 가자! 뭐요? 이건가? 오, 멋있게 생겼어. 자, 가보자. 뭐 어떡해. 불. 이씨, 뭐야, 이거. 어이! 올라가서. 아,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구나. 착지를 못하겠는데? 뭐야, 뭐야, 뭐야. 안 보여. 아, 이런 식으로. 확인, 확인. 이거 어떻게 이걸. 이거 어떻게 이거. 뭐 어떻게. 이거 왜 안 가져, 이거. 아. 아. 대충 이해했다, 이해했다, 이해했다. 두 개 동시에 못 가져가나, 이거? 망했네? <laughs> 잠깐만. 아, 망했네, 이거. 아, 그러네. 이것보다. 아, 하하, 이게. 아, 렉.
제발, 제발, 제발. 오! 오! 이걸 사네. 이번에도 2분 남았네. 아, 느긋하게. 한잔해. 개혁가, 뭐야? 개혁가, 야, 개혁가 진짜, 야, 잠깐만. 뭐야? 뭐야? 아, 나 뭐야? 왜 어디야, 여기? 왜 여기 어디야, 여긴 또? 그 경지에 다다랐다는 건가? 아, 뭐 떨어지고 있었던 거야? 야, 파란색 보자, 이번에? 아, 맞아, 무조건 파란색이네. <laughs> 오케이. 어? 뭐야, 여기 어디야? 야, 이거 이게 된다. 야, 개쩐다. 야, 뭐야, 저. <laughs> 용 처치했나? <laughs> 처치했나? 야, 운전석에서 glitch 쓰니까 그렇게 되는데? 소리. 빨리 빨리 레업하는 게 나아요. 지금 블피 시작하려면 지금이 최적기야. 코드, 무료 코드 다 빨고 나서 그치. 그리고 심지어 여기 1세기 스폰 보스 잡으면은 뭐야, 요즘은 혼자 갔어. 와, 나 그냥 냈다 버리네. 역시 변태. 역시 변태. <laughs> 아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 <laughs> 얘를 잡으면 나오는 건가?
아, 얘네들한테 나오는 거구나. 아, 독자님 여기 계시네, 심지어. 독자님 미안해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잘못 눌렀어. 잘못 눌렀어. <laughs> 어? 잘못 눌렀어. 아, 서열이 제가 옴스님, 공부를 미스터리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자, 그럼 여기까지. 뭐야, 방금 뭔 일이야, 뭐야. 뭐 한 거지, 방금? 소리. 그녀. 공격. 공격. 오케이.